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면서 그 제자들을 위한 기도가 하나님, 우리 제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보호하여 주옵소서, 그 기도를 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는 그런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여, 내가 아버지와 하나가 된 것처럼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가 있는 우리들의 속성은 하나가 되기보다는 분열하기가 쉽고, 사랑하기보다는 미워하기가 쉽고, 나눔보다는 내 소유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죄된 속성이죠. 그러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리며 서로 사랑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어떤 기도를 하셨느냐? 주여, 저들이 내 기쁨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기쁨이 충만, 부활의 기쁨이 충만하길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항상 기뻐하라. 왜 기뻐하느냐? 내 안에 부활의 생명, 이 성령의 역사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영생을 얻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기 때문에, 새 생명 얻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기뻐하는 거예요. 마귀는 어떻게 하든지 간에 우리의 기쁨을 빼앗으라고 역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기는 주여, 우리로 하여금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고 기쁨이 항상 유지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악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이 세상은 어둠의 세력이 역사하는 그런 세상입니다. 어둠의 세력이 시험합니다. 유혹합니다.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시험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악에 빠지지 않게 해주옵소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실 때 주여, 저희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 거룩한 겁니다. 제자들을 위한 이 기도 제목, 중보기도 제목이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게 되길 바랍니다.